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플로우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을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플로우코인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비중을 30%까지 물량 확보하는 거를 이제 권고드린 코인이 되겠고, 최근에 이제 1,000원 가격에 이제 돌파 시도를 하다가 자, 1,000원을 살짝 이제 돌파를 못하고 조정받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요 1,000원의 가격이 저는 돌파하면 최소 얼마까지, 우리 플로우코인은 최소 1,800원에서 2,000원까지 일단은 단기 시세 나올 가능성을 저는 매우 높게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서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올 때, 그리고 상승과 하락과 상승과 하락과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의 반등 타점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물량을 털리지 말고 끝까지 보유해서 최소 50에서 100% 이상의 폭등 시세를 우리 플로우코인 보유자분들이 잘 노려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제 마음을 기원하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코인들의 매집을 권고드리고 있죠. 자, 플로우 웨이브 샌드박스 코인을 이제 매집을 권고드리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웨이브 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2,000원 밑에서 이제 공략을 했는데, 자, 웨이브 코인 차트 보면요. 자, 1,950원 가격에서 이제 공략을 했었던 웨이브 코인이 일주일도 안 돼서 3,800원까지 플러스 90% 폭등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웨이브코인 한 번 더 조정받고 반등하고, 이 3,800원 영역, 여기서 바로 더 가는지 꺾이는지 판단해서 매도하고 다시 비중을 천천히 다시 담을지, 아니면은 기존 보유 비중으로 이 자리 뚫어내고 4,000원대까지 추가 상승을 노려볼지에 대한 판단을 뭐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어쨌든 웨이브코인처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 문자를 같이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우리 추천 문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1등 타점이 되겠고, 우리가 뭐 최근에 우리 웨이브코인도 웨이브코인이지만은 자, 이캐시코인으로 33% 2억 2천까지 이제 수익을 냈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우리 이캐시코인이 0.0618원까지 올라가면서의 30% 수익이 났고요. 자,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30% 익절을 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최근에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자, 110% 그리고 5,500만 원까지 이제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우리 동일한 매매 전략으로 우리 플러스 77% 수익 챙길 수가 있었고요. 또 우리 공략했었던 비트코인 이제 변동이 크지 않은 네, 코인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30% 이상 네, 수익을 챙겼고, 자, 카바코인 1,000원 초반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 1,700원까지 플러스 거의 50% 이상 폭등이 나왔고, 네, 30% 이상 수익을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10% 100만 원 정도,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자, 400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자, 10% 1차 목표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이거 25% 이상 수익 실현했거든요. 그래서 500원 위로 시세가 나왔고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여러분들 뭐 추천 코인들 매수 매도 사인 정확하게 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과 같이 우리 대한민국 1등 타점 말만 하면 전부 다 급등 나오는 그런 종목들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거니까요. 010-7495-3026번호로 1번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제가 또 문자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또 지켜보고 있는 코인이 있는데 한번 눌렀다 반등하는 요 자리에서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녁 시간까지 제가 좀 추적하다가 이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코인을 제가 문자로 답장 드릴 예정이니까요. 나도 하루에 10% 정도 단타 수익 챙기고 싶다. 그리고 20%, 30%, 자, 19%, 200%, 70% 폭등 시세. 나도 내 계좌에서 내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우리 추천 코인들 같이 네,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수익 많이 나신 분들은 네, 우리 문자 통해서 감사합니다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감사합니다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7월달 50만 명 달성하면 제가 시원하게 사비로 또 현금도 네, 쏠 예정이니까 네, 많은 분들 문자 남기시고 이벤트 참여까지 마치시고 카톡방 미리미리 들어와서 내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 바닥에서부터 여러분들 포트 구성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아까 이제 우리가 살펴봤었던 코인이 우리 플로우 코인이거든요. 자, 플로우 코인이 최근에 시장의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 이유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동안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과거에 우리 저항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자, 이제는 당분간 780원 가격만 이탈하지 않으면 과거의 매물대를 뭐 했다? 뚫어냈다. 그러면 자, 700원, 780원 요 가격이 강한 자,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 됩니다. 즉 700원에서 780원 가격까지 이 조정 준다고 여러분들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왜?
이제는 요 자리가 뭐다? 매수하기 좋은 맥점이 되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털리지 말고 수익 중인 물량들 잘 들고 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요 자리 이탈 안 하고 반등 나오는 타점에 여러분들 다시 비중 실을 수 있도록 사인 드릴 예정이니까, 자, 플로우코인을 과거에 좀 물려있다, 혹은 우리 소통방 입장 안 해가지고 비중을 30%까지 채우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요 눌림목 구간 700원 후반 가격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폭등 시세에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1000원을 돌파하면 여기서부터는 대폭발입니다. 그리고 저는 최소 2000원까지 간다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그동안 우리 플로우코인이 자, 9만원짜리가 100분의 1토막이 났다. 자, 9만원짜리가 900원까지, 9만원짜리가 900원까지 100분의 1토막이 나서 마이너스 99%의 낙폭을 가져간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이너스 98%만 돼도 그게 이제 2,000원이거든요. 근데 저점에 지금 사면 플러스 100% 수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빠진 우리 플로우코인 과거의 고점 얼마다? 자, 93,000원이다. 네. 이게 마이너스 90%면은 9,300원이어야 되는데요. 지금은 930원이거든요. 930원. 그럼 마이너스 99% 고점 대비 폭락한 저점에서 자, 대량의 거래가 터진다라는 거는 시세가 임박했다. 그러니까 대폭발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물량 털리지 말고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비트코인 반감기 카운트다운이 네, 지금 현재 시점으로 D-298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플로우코인 보유자분들은 298일 동안 보유 홀딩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평단가가 아따 저는 조금 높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추가 대응 잘 하셔서 평단가를 충분히 낮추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으로 마무리하는 기회들 네, 수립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우리 내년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300일 정도 남은 기간 동안 플로우코인을 미친 듯이 바닥에서 여러분들 평단가를 낮추고 매집을 해놔야 나중에 여러분들 뭐 아파트도 사고 빌딩도 사고 하고 싶은 것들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플로우코인 보유자분들 그리고 계좌에 포트 넣어두고 최소 단기 100% 이상의 추가 상승을 노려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플로우코인으로 네, 폭등 시세 같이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자, 카톡방 들어오시면 제가 카톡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같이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공부도 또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우리 급등 나오는 코인들 가장 단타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우리 매수매도 타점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웨이브코인 네, 추천드리고 90% 폭등했습니다. 자, 이캐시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33% 2억 2천 수익 냈어요. 자, 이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단타 대응할 수 있는 타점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숫자 1번을 문자로 남기셔서 소통방 들어오시고 계좌 단타 수익의 기회들 많은 분들이 활용하시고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 뭐 여기서 좀 간략하게 좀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자, 우리 플로우코인 털리지 마라. 그리고 물량을 확보하자. 어디서? 700원대에서는 700원에서 800원 가격, 700원 후반 가격에서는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누가 뭐래도 절대 매도하지 마라. 왜냐? 시간 지났을 때 최소 2,000원 위로 갑니다. 최소. 정말 최소. 그리고 나중에 비트코인 반감기 이때 만약에 비트 1억 2천 넘기고 플로코인 바닥에서 폭등하면 이거는 진짜 몇백 프로 몇천 프로 갈 수도 있는 코인이라서, 자, 지금 매도하면 바보다. 땅을 치고 후회한다. 이렇게 좀 강력하게 좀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도 우리 플로코인으로 마이너스 99% 폭락한 바닥에서 98%까지만 시세를 노려본다 하더라도 플러스 100%인데, 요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플로우코인 사놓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투자 주체가 되기 위한 방법, 번호로 1번이라고만, 1등이라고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1등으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